자, 이제 디자인에 맞게 패턴을 시작해 볼 건데요. 저희 혜라 양장점에서는 항상 치수를 재서 패턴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기존에 있던 옷을 이용해서 자기에 맞는 디자인을 했잖아요. 이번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집에 있던 바지를 이용해서 패턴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저는 이렇게 유행이 지나서 입지 않는 바지를 한번 가져와 봤어요. 그렇게 해서 앞판하고 뒷판을 분해해서 그 패턴을 그대로 쓸 거예요. 근데 그 이유는 뭐냐면 바지를 만들 때 이 미디라고 해서 앞미디와 뒷미디가 되게 중요한데요. 자신의 허리나 엉덩이 사이즈를 알더라도 이 길이가 재기가 힘들기 때문에 자기한테 맞는 사이즈를 그대로, 음, 패턴을 이용하신다면은 크게 무리 없이 쉽게 만드실 수가 있어요. 지금부터 이 패턴을 한번 분해를 해볼게요. 어, 지금 이 바지는 골반 바지인데 저희는 허리에 맞는 바지를 만들 거잖아요. 그래서 한 오 센티미터 정도 위로 올릴 거고요. 이거는 고무줄 바지가 아니어서 곡선을 만들어 봤는데요. 저희는 고무줄 바지를 만들 거기 때문에 직선으로 그냥 패턴을 뜰 거예요. 그래서 이 모양만 일단 따서 다시 한번 제 원단 위에 놓고 재단을 해볼게요. 저희 아까 기장을 사십 센티미터로 하기로 했잖아요. 그래서 무릎 위 정도 되니까 그 정도로 잡을게요. 이렇게 분해된 패턴을 원단 위에 놓고요. 지금 보면은 완성선 부분에서 일 센티미터씩 시접이 되어 있죠. 이거 그대로 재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야지 어차피 시접을 또 그려야 되는데 그 부분까지, 어, 그린 상태에서 재단해 주시면 다시 또 그림을 그릴 필요가 없으니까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, 아까 저희가 이 골반 바지여서 오 센티미터 정도는 위로 올라와서 허리 바지를 만들어 주려고 했잖아요. 그러니까 오 센티미터 정도 조금 위로 올려서 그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오 센티미터로 위로 올려서 허리 바지를 만들고요. 저희는 외주름 두 개를 넣어서 약간 와이드 팬츠를 만들 거잖아요. 그래서 주름을, 맞주름을, 어, 외주름을 잡게 되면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거든요. 그러면 한 이 센티미터 정도 되겠죠. 그 분량만큼 더 뒤로 가야 되겠죠. 그래서 좀 더 넓게 만들어진 상태에서 그걸 접어서 이 폭이 나오면 됩니다. 그래서 저희는 한 이 센티미터를 두 번씩 해서 사 센티미터를 조금 더 분량을 주어서 그려볼게요. 자, 이렇게 재단한 앞판 뒷판하고 오비가 나왔는데요. 저는 외주름을 이렇게 잡을 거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모양을 먼저 잡고요. 이렇게 모양이 나왔으면 이 앞판하고 그 뒷판을 이렇게 해서 허벅지 쪽하고 바깥쪽을 먼저 봉제를 해주시고요. 얘도 마찬가지로 주름을 잡고 이 바깥쪽하고 안쪽을 봉제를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만들어진 이 두 통을 이 부분이 이렇게 U자 모양으로 된 부분이 바로 음, 다리하고 다리 사이 부분인데요. 이 부분을 봉제를 해주시면은 바지는 끝이 납니다. 그리고 우리가 삼 회 때 했던, 어, 고무 허리, 음, 밴드 만드는 그 방법과 똑같이 하시는데, 지금 저희는 이 부분을 제 원단을 싸서 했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모양을 잡아서 그 안에다가 고무줄을 숨겨서 당겨가면서 봉제를 해주시면, 어, 쭈글쭈글하게 원단이 되면서 허리가 완성이 될 겁니다. 자, 그럼 이 상태로 봉제를 해서 옷을 한번 완성시켜 볼게요. 봉제가 끝났고요. 이제 마지막으로 비즈 장식을 한번 달아볼 건데요. 저는 이 동그란 도트 자수 겉에 스팽글을 이렇게 하나씩 돌려가면서 자수를 넣을 거거든요. 한번 해볼게요. 아, 이제 동그랗게 스팽글 자수가 끝났는데요. 이 안에 가운데 부분에 이런 비즈 장식을 한번 코디를 해서 달아볼게요.
오늘도 제작비 정말 궁금하시죠? 바로 알려드릴게요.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시간에는 드로잉을 조금 더 깊이 있게 준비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본방을 놓치지 마세요. 너무 예쁘죠? 에휴, <laughs> 정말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 이렇게? 아니야, 다시. 저 오늘 정말 귀엽지 않나요?
멘트는 끝나고 볼게요.